첫 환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4살에 역변하기 때문에 14살로 맞추고 해야 돼. 14살로 맞추고, 키는 너무 작으니까 좀 이상하더라고. 좀 키우고, 일반 몸에다가 요번에 또 새로 나온 머리들이 있죠? 이거 나왔고, 이거 나온 건가? 이거 나오고, 이거 두 개 나온 건가? 눈도 새로 나왔고. 근데 이 머리 이쁘던데, 이 머리. 이 머리 하고 싶거든요. 이 머리에다가 제가 주황색 머리가 좋은데 원래는 살짝 톤 다운된 주황색 같은 요걸 할까 했는데 요 새로운 요게 나왔더라고. 약간 빨강색 주황색 같은 요 색깔을 해보면 어떨까? 요 머리색으로 하고, 눈도 새로 나왔는데 뭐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피곤한 눈이랑 똘망똘망한 눈, 고고한 눈, 띠용 눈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가라앉은 눈도 새로 나온 건가? 이건 원래 있었어요. 가라앉은 눈. 그러면 고고한 눈, 똘망똘망한 눈, 띠용 눈, 피곤한 눈 새로 나온 거네. 저는 새침한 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침한이 좋네. 눈색을 같은 핑크로 하는 게 이쁘지 않을까? 핑크 아닌 파랑 쪽으로 하고 싶은데 원래 눈색이 이거였단 말이지. 핑크, 파랑. 핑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입은 약간 썩소. 썩소 어때요? 썩소. 이것도 귀엽다. 화사하게 웃는 눈이. 뾰족 송곳니도 이쁜데? 무난하게 썩소? 무난하게 썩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형은 가름한 얼굴로 하고, 홍조는 새로 나왔네요. 뱅글 홍조는 있었던 건가? 홍조 주근깨가 나왔네. 그냥 무난한 게 좋겠지? 빗금도 이쁘다. 빗금 할까? 빗금 아니면 그냥 은은한 홍조? 은은한 홍조 해야겠다. 용장식은 안 하고, 몸꾸밈은 이거 이쁘던데. 목에 하는 거. 목 타투. 여기도 새로 나온 게 있네요. 무릎 블러셔, 팔꿈치 블러셔. 잘 안 보여. 너무 밝아가지고. 이거 초크 같은 목 문신으로 하고, 고고한 눈.
아, 근데 고고한 눈 좀 무섭게 생겼어. 엄청 인기가 많다고요? 고고한 눈? 아, 그래요? 인기가 많아요? 난 좀 뭔가 좀 너무 무섭게 생긴 느낌이야. 새침대기 눈으로 가야겠다. 새침하게 가는 거야? 엄청 많이 끼고 다녀요. 그렇구나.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애기로. 졸라 귀엽잖아. 졸귀탱이야. 오케이, 이렇게 간다. 2달 만에 환생 해보겠습니다. Let's go. 이 모습으로 환생하시겠습니까? 예. 아, 뭐 효과를 주는구나, 환생하면. 오, 생활 스킬 경험치 획득량 5%, 클래스 경험치 획득량 3%. 귀여워졌어. 조그매졌어. 강아지만 해. 조그마니까 옷도 귀엽네.